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캐리어를 맡기러 가볼게요. 이야! 다이스 중앙 입구에서 돌아보면 세븐뱅크 있습니다. 여기서 출금했어요. 고마워. 스미코 브라시 샵입니다.
여기는 짱구샵입니다. 짱구샵에 있는 가챠 기계가 되게 귀여워요. 짱구? 한국에서 못 봤던 것들이 있네요, 역시. 해리포터 샵이에요. 우와, 짱 신기해. 해리포터 느낌 가득. 소품 느낌이 가득 나는 샵도 있습니다. 음, 점프샵도 있습니다. 음, 게시판에 엠지케이 캐릭터샵. 뭔가 아기자기한 귀여운 가게 물건들 많이 있어요. 음, 둥그리 고양이도 있어요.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치이카와가 그려져 있는 가게입니다. 아기 옷인가? 귀여운데요? 조그만가? 라지도 있는데 왠지 작아 보여요. 파치가. 음, 귀엽습니다. 하찮게 생긴 토끼. 이런저런 가게들 제품들이 합쳐진 느낌의 그런 가게네요. 이것저것 다 있어. 멀리 리락쿠마 가방이 보이는데? 뭐야, 너무 귀엽잖아. 수달 같은 걸 파는 가게인데 인기가 많은가 봐요. 음. 여기는 티비 도쿄샵. 귀여운 아이템들이 많네요, 여기도. 캐릭터 스트리트 많네. 진짜 뭐가 많다. 이렇게 오오티디 촬영. 약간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미피샵도 있어요. 엄청 크게 있네요. 두 칸이 합쳐서 있어요. 귀여운 아이템이 많은 곳. 아, 헤어클립 귀엽다.
치이카와 도쿄 스테이션. 치이카와 안녕. 도쿄 키디랜드. 인기 많던 호흡장인가? 힐링 가게도 있습니다. 근데 미쳤어. 건너편에 리락쿠마 스토어 있는데 빨리 가봐야겠어요. 리락쿠마 샵입니다. 딱 드디어 왔다. 이번에 비가 온 것 같은 그런 리락쿠마 테마가 나왔었는데 그 제품들이 여기 깔려있어요. 꺄! New 아이템. 야, 너무 귀엽다. 너무 감성적인데? 여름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깔이 완전 파스텔 톤. 이 보라색이랑 두 가지인가 봐요. 귀엽다. 음, 에코백이랑 쿠션이랑 인형들 있습니다. 음, 얼른 구경해야겠어요. 그만 찍고. 어, 인형. 아, 여기에 약간 털처럼 재질 표현되어 있는 게 되게 귀여워. 아, 미쳤다. 너무 귀여워. 되게 작아요. 귀여운 거 너무 많아. 너무 귀여운 지갑 발견했어요. 제가 약간 지금 지폐도 넣을 수 있는 그런 지갑을 찾고 있는데 약간 동전 카드 지갑 같아요. 음. 다른 지갑 라인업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카드 지갑도 있고 동전 지갑도 있고. 손수건 라인업들입니다. 다 너무 귀여워. 진짜 타월 재질이고 너무 잘 닦일 것 같아요. 조그만 아이들인데 너무 귀여워요. 아, 립밤도 있어. 립밤도 필요한데. 성능이 괜찮으려나? 머리끈도 귀엽다. 머리끈 한 개 할까 봐요. 가격이 조금 나쁘긴 한데. 집게도 예쁘다. 우와.
집게가 육천 원? 띠용. 여기 일본에서도 리락쿠마는 비쌉니다, 여러분. 귀여운 몽골이들. 엄청 많아요. 행복해요. 한국에서도 한 만 이천 원에 샀는데 오천 원밖에 안 하네요. 띠용. 이 녀석은 조금 비쌉니다. 아니네, 사백구십오 원이면 괜찮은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팔 종인데 라인업이 엄청 귀여워요. 짜란! 이렇게 두 마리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한 마리는 역시 꼬리락이다. 뭐가 나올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오늘 운은 어떨지. 다음은 식기류들. 네, 영롱, 영롱하네요. 다 귀여운 것 같아. 샤워용품인데 도시락도 있어요. 샤워하는 거 너무 귀여운데 못 쓸 것 같아. 미쳤다. 세상 귀여운 슬리퍼 발견요. 너무 예쁜데? 근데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 삼만 삼천 원? 아, 진짜. 아. 리락쿠마 양말입니다. 양말도 너무 귀여운데? 양말 좀 사가야겠다. 되게 귀여운 거 발견했어요. 이거 보세요. 물바가지 같은 뚜껑같이 생긴 그런 건데 가격이 사악해. 팔천 원. 무슨 일이야? 하지만 귀엽습니다. 전 이 양말 살 거예요. 두 개. 여기는 티셔츠예요. 귀엽다. 색깔을 좀 잘 못 고르는 것 같아. 디자인은 귀여운데 색이 좀 칙칙하달까요? 이건 뭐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고구마 귀여운데? 이건 뭘까요? 아, 진짜 일본어가 적혀있어서 더 일필 많이 나는 <laughs> 그런 옷인 것 같아요. 다 너무 일본어 적혀있어. 한국에서 입으면은 조금 무리죠? 옆에는 폰케이스 관련된 제품도 있어요. 뭔가 차 같은 것도 있고요. 이게 맛있을까요? 음, 귀엽고 먹는 것도 여기 있어요. 조그만 가게인 줄 알았는데 은근 볼 게 많네요. 이쪽에도 있어요. birthday 키링이랑 가방이랑 이런 거 있어요.
가방이랑 파우치 같은 건데 있습니다. 그냥 됐다 조그만 것도 있네요. 자기 생일마다 이렇게 그림이 다르게 그려져 있는데 이거 제 거예요. 유월 십일. 띠링. 사진 못하고 구경하고 갑니다.
はい、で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ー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빠이빠이. 치이카와 팔토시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띠링. 일장이라는 너무 귀여운 포쉐트. 치이카와는 모든 아이템이 이제 다 있는 것 같아요. 아, 귀엽다. 얼마지? 칠천 원 정도? 아, 너무 귀여운데? 렌즈 케이스랑 머리방울이랑 치이카와 제품들도 새로운 게 많이 보이네요. 마스크도 있어. 치이카와 칫솔, 마스크. 귀여운 치이카와 인형들. 치이카와도 가격이 사악해서 빨리 졸업하길 잘한 것 같아. 치이카와 진짜 귀엽다. 이거 머리 망한 에피소드가 그냥 그려져 있고 하치와레도 그냥 토벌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귀엽습니다. 각자 캐릭터도 있어요. 하트. 여기 안에 가샤폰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비요뜨? 비요뜨가 있어. 뭔가 귀여운 못 보던 게 엄청 많아요.
なれると思うけどね。やっぱもう、ハンターハンター履修しない。
이게 뭐지?
한국에 비해서 가격이 엄청 혜자합니다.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요? 이렇게 치이카와 하치와라가 포쉐트랑 포돌벌 들고 있어서 짱 귀여워요. 이것도 귀엽네요. 커피도 귀엽고 가격이 일단 너무 착해. 행복해. 뭔가 귀여운 게 많은 가게 같은데? 이거 뭐지? 물병 싸는 건가? 에이, 뭐야, 은방울꽃? 너무 감성이 놀라워버렸다. 예쁘다. 음, 지갑도 있고요. 와, 힙하다. 가격이 가격은 한 삼만 원 합니다. 안녕. 뭔가 맛있어 보이는 밥집에 한번 줄 서봅니다. 체크인 했습니다. 네스트 호텔 야에스. 아담하쥬? 편안히 쉴게요.
세븐일레븐 です.
<laughs> 역시 사스가 캐릭터 강국입니다.
セブンイレブンです.
<laughs> 푸딩. 이게 자주 푸딩인가 그거잖아.
오하요 푸딩인가?
자, 자주 푸딩일까? 푸딩 하나 먹을까, 여보? 에너지 차지용으로 하나 드실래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레몬이 몸에 좋으니까 레몬을 하나씩 먹어봅시다.
응. 담으세요. 발견. 궁금해서 한 개 먹어봅니다.
메론빵도 담았어요.
메론빵도 샀어요. 짠.
해봅니다. 천사 악마 시리즈고요. 위시는 두 마리 붙어 있거나 한 마리 있으면 코리락입니다. 뭐가 나올까? 어, 뭐야? 보라색 좋은데? 보라색 좋아요. 제발, 제발. 아, 두 마리다! <laughs> 천사 코리락이랑 악마 코구마네요. 귀엽다. 잘 나왔어. Yes, 성공.